그리고 제가 이번에 놀란 게 한겨레 이분들은 이제 LK99를 뭐 엄청 LK99를 응원할 줄 알았더니 한겨레 분들이 LK99를 응원하진 않고 뭐 되게 비판하시더라고. 근데 왜 이렇게 해야 될 이유가 있나? 그러니까 한겨레 분들이 LK99를 되게 비판하는 거 보고 제가 생각이 든 게 뭐냐면, 사실 LK99가 되는 게 한국이 잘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그냥 한국을 떠나서 뭔가 잘 되는 게 싫은가 봐. 그러니까 한겨레 분들 제가 싫어하는 게 아니라 한겨레 제가 돈도 많이 써요. 구독한다고. 뭔가 잘 되는 게 싫은가 봐. 못 돼야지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나 단체 그리고 뭔가 일들이 안 풀려야지만 자기들이 신이 나나 봐요. 근데 솔직히 이해는 가요. 요즘에 그 남 안 되는 뉴스가 시청 조회수가 잘 나오잖아요. 뉴스도 신문 기자도 남 안 되는 그 조회수, 그 기사가 조회수가 잘 나온다고요. 조회수가 남 안 되는 뉴스. 그러니까 내가 볼 때 남 안 되는 뉴스에 너무 또 그 몰두하다 보니 사람들이 너무 너무 이제 그런 거에만 집중하는 거지. 사실 그 뭐죠? 이 후쿠시마 사태도 초전도체랑 약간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, 사실 후쿠시마를 뭐 우리가 이거 찬반하는 사람들이나 마찬가지로 후쿠시마 무슨 문제 해결하려는 건 아니잖아요. 후쿠시마 문제 해결하는 게 뭐 어딨어. 어쨌든 오염수 그거 어떡할 건, 오염수란다. 처리수 어떡할 건데, 처리수 이거 뭐 그러면 그 백날 첫날 일본 뭐 육지에다 부어가지고 일본 육지를 물바다로 만들 수 없잖아요. 일본 사람들도. 이거 처리 어쨌든 간 처리 비싼 돈 주고 처리했는데 알프스인가? 빨리 어떻게 이제 처리했으니까 처리한 대로 그거 해야지. 그러니까 오염수라는 거는 이제 선동용 단어고, 오염수라는 건 선동용 단어고, 사람들이 이제 말하기 위해서 그런 거 이제 언론이 오염수 쓰는 것도 솔직히 오염수라는 말 쓰는 것 자체도 이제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되는데, 내가 볼 때는 편집국장들이 예전에 그 달콤한 기억들, 자신이 뭔가 선동에 성공하면은 뭔가 사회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그런 달콤한 기억들 때문에 이 오염수란 말을 포기 못하는 것 같은데, 오염수라는 말을 쓸수록, 다시 오염수라는 말을 쓸수록 오히려 그 뭐죠? 네이처지를 그냥 단순 복사해서 LK99 부정적으로 보도한 사람들만 더 신뢰도 더 추락하는 기 마련이에요. 그러니까 무조건 부정적인 말을 쓴다고. LK99도 부정적으로 말하고. 그러니까 사회에 기여하는 게 하나 없고, 당연히 기여하는 건 하나 없죠. 기여하는 게 이제 남 안 되는 그 소식 전해주는 것밖에 없는데, 이 뭐냐, 후쿠시마 처리수 얘기도 결국에 일본 어업이랑 어민들만 타격을 많이 입는 거예요, 실제적으로. 뭐 여러분 모두 오마카세 하루에 한 번씩 가지 않잖아요. 좋아하는 사람도 안 간다고, 돈이 부족하고 그게 아니라.
그러니까 뭐 수산물 까짓 거 그냥 안 먹어버리면 되지 무슨 뭐 그게 뭐가 의미가 있겠어. 그러니까 후쿠시마 그 어민들, 어업 종사자들만 타격을 입는 거를 가지고 난리를 치고 있는데 이런 부정적인 말을 쓰면 쓸수록 LK99를 부정적으로 보도한 것도 다 이해가 가고 또 다들 이제 뭐랄까요? 연장선상? 논리의 연장선상에서 참 뭐지? 꼬인 사람 눈에는 꼬인 것만 보이는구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, 사실.